저는 포항에 왔어요. 오늘 라운딩 가는데 지금 먹구름이 이야 참. 오늘은 안강 레전드 골프클럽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9홀 두 번 도는 거고요. 퍼블릭인데 되게 컨디션이 좋다고 소문이 나 있는 곳이라고 해요. 제가 원래 경주 CC를 가고 싶었는데 네, 부킹을 못했습니다. 정말 순식간에 마감이 되더라고요. 도착했다. 정프로님 오늘 잘하실 수 있습니까?
벨트를 안 가져와가지고 지금 살도 빠져서 지금 주먹 들어가는데.
진짜 허리띠 안 갖고 와가지고 아 진짜 잘 떠났다. 먹구름도 있고 날씨도 좋고 막 섞여있네. 괜찮은데? 날씨가 다행히 비는 안 와요. 여기가 9홀 두 번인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이제 저기 오비난 두 명이라 민선이 <laughs> 벌써 <laughs> 세 번째 타 치러 가요. 저는 저기 앞으로 갑니다. 두 분 다 지금 뱀샷 치고 오시는 분들. 여보, 힘 빼고 치실 건가요, 이제?
이제 네 번째 홀이니까 이제.
이제 정신 차리는 거야?
그렇지.
<laughs> 여기는 하늘이 예쁜데 저기는. 오, good shot! <laughs> 여기 진짜 그린이 엄청 사악해요. <laughs> Good shot!
Good shot!
아, 너무 왼쪽 봤다. 치즈 떡볶이. 아, 진짜 어렵네.
똑바로 잘 갔어요.
샷.
Good shot! 분위기가 좋네. 오늘도 비가 이렇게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와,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한번 와본 적이 있는 곳이에요. 제부랑 셋이서 왔었는데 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왔습니다. 아담하긴 한데 깨끗하고 좋아요. 아, 다행히 비는 안 와요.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Good shot.
<laughs> 어제 좀 연습했다고?
올.
오, 아이고, 빠졌다. <laughs> 잘 쳤는데. 와, 무지개다. 우와, 너무 예쁘다.
가겠습니다.
김밥 싸왔어. 진짜 웃기다, 진짜.
맛있겠다.
<laughs> 맛있다, 김밥. 아, 힘들다. 잘 쳤어? 저 보기요.
시 그린 주위 큰 벙커 세 개를 피해 공략해야 합니다.
퍼팅 지금 맹훈련을 받고 있어요. 동생이 어제 퍼터를 사가지고 처음 해봤거든요. 아, 야간 라운딩 너무 좋아요. 여보 재밌어? 으, 더러워.
Good shot. Good shot.
자, 저 우측에 있거든.
살았을 것 같은데?
살았는데.
Nice! Nice! 아이고. 재밌었다, 그래도.